읽은 본문 말씀으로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문득 살면서 아, 이제 됐다. 정말 잘했다. 그리고 피곤한 가운데 이제 참 좋겠다라고 생각할 만큼 희망찬 순간들이 예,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오래가지 않고 때로는 우리 하루하루 일상 가운데 그런 불빛들, 희미하게 만드는 어둠이 우리의 삶 가운데 몰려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질문해요. 아, 나에게 희망이 있는가? 우리 가정에 희망이 있는가? 좋았는데 어느 순간적인 그 하나가 한 가지 이유로 그렇게 물을 때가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크게 이 땅의 교회는 과연 앞으로 희망이 있는가? 제가 이제 미래에 대한 책들을 좀 미래를 예측한다고 하죠. 예측이라는 것은 꼭 그렇게 되겠다는 게 아니라 현재 상태로 미래가 이렇게 되겠다. 물론 미래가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 책을 쓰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있노라면 아, 희망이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 현실을 아마 계속 바라본다면 그렇게 대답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물론 당연히 우리는 성경책을 다 이제 끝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했을 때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 잘못했다 그럴 수 있지만 열두 명 중에 열 명이라는 것은 지금 현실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들 중에 열두 명 중에 열 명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영향력을 끊어버리고 여호수아 갈렙처럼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까? 이제 민수기와 신명기와 여호수아가 같이 가지 않습니까? 이제 신명기는 사실 레위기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로 가기 직전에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시금 그것을 강해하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금 이제 광야의 역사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민수기 후반부로 가면은 이제는 곧 이 싯딤이라는 곳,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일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한. 일 절에 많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에 머물러 있다. 싯딤이라는 곳은요, 광야의 종착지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준비 장소예요. 여호수아 이 장에 보면요, 그러니까 민수기와 여호수아는 꽤 떨어져 있잖아요. 성경적으로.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그런데 여호수아 이 장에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었어요. 그래서 여리고를 엿보라 합니다. 싯딤이 거기에요. 이제 여리고 바로 맞은편이라는 거예요. 약속이 현실로 되기 바로 직전 그 시간과 공간 속에 이스라엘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약속이 이루어지기 직전의 시간과 공간을 계속 민수기를 어, 여러분과 나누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 말씀을 적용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때와 저와 여러분이 이 현실을 살아가는 때가 같기 때문이에요. 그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 그 약속의 이룸 직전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위치를 통하여서 우리가 영적으로 어디에 있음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찬송가 사 절에 보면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불변하지 않는다라는 고백을 하잖아요. 그 고백 속에서 우리 마음속에서 잉태되어져야 할 한 가지 소망은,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한 가지를 소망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셔야 됩니다. 그런 마음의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눈앞에 둔 싯딤에 머물러 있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 문장이 이, 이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보세요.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음행하기 시작하니라. 이게 무슨 결론입니까? 이 부분을 묵상할 때, 야, 왜 싯딤에 머물러, 하나님의 약속 직전에 머물러 있는데 왜 음행을 시작하지? 이런 질문에서부터 우리 이 본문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되는 것이에요. 우선 싯딤에 머물러 있는데 왜 음행하기 시작했을까를 생각하다가 우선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이제 준비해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싸우러 가야 되는데, 아마도 여기를 그냥 광야 생활한 내내 한 가지 소망이 있었겠죠. 야, 이제 그만 돌아다니고 싶다. 머무르고 싶다. 그런 어떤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전쟁도 하기 이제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머무르고 싶다는 그 마음 속에서 싯딤에 머물러 있으면서 아, 여기도 좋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머물러 있으면서 생각이 어디로 진행됐냐면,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머무름으로 말미암아, 머무름은 쉼과 준비를 해야 되는 과정인데 긴장이 풀어져 가는 겁니다. 근데 긴장이 풀어지면 일어나는 우리의 흔한 현상은요, 우리의 진짜 영적인 상태를 보지 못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지금 현재 영적인 상태는요, 참 이게 재미있는 것은 민수기 이십사 장에 넘어가면 발람을 통해서 그 발람, 거짓 선지자, 발람의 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지 않는 그 발람의 선지자 입에서부터 이스라엘 영적 상태가 어떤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과도 한번 나눴는데요. 우리 민수기 이십사 장을 잠깐 볼까요? 민수기 이십사 장에 보면, 자 보세요. 오 절과 육 절만 한번 읽어볼까요? 이 민수기 이십사 장 오 절 육 절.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가 지금 이 상태예요. 시작. 야곱이여 너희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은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싯딤에 머무르는 그 상태가 진영을 보면서 한 말이잖아요. 그 상태가 이 상태거든요. 그들의 물통에서는 물이 넘쳐나고 흥황하겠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정도의 영적 상태인데 그들이 머무르면서 긴장이 해제되니까 이것을 모르는 거예요. 이 사실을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계속 묵상했더라면, 자, 우리가 준비해서 이제 빨리 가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약속을 취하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느슨해지기 시작하니까 모압, 모압 왕인 발락과 거짓, 거짓 선지자인 발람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들을 파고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이 말은 지금 우리 현대사회도 사단이 계속 노리는 거예요. 자, 봐. 힘들었지? 그 정도면 됐어. 이제는 누려봐라 라고 속삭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약속을 눈앞에 둔 저와 여러분, 이런 속삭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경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계속 우리는 전진할 수 있도록, 영적인 상태를 정확히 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정도면 되었다라고 안주하면 안 됩니다. 우린 더 나아가야 돼요. 틈을 보이면요, 그 틈을 사단이 파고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에 머물러 있으면서 음행하기 시작하는 것은 민수기 삼십일 장에도 나와 있고 또 게다가 요한계시록 이 장에도 나와 있어요. 그것은 발람의 꾀를 따라 된 것이에요. 발람은 이 발락으로부터, 그러니까 발람이 이제 결국에는 이 발락과의 어떤 그 연맹 안에서 자신이 바라던 대로 하나도 되지 않잖아. 이제 한 가지 꾀를 낸 거죠. 뭐 그것이 정확하게 그 꾀에 대해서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와 음행하는 거죠? 모압 여자와 음행하는 거예요. 자, 발락이 모압 왕입니다. 발람과 발락이 만났던 곳이 모압이었던 것이에요. 그 꾀로 말미암아 이제 어떻게 결정을 했겠죠? 야, 모압 여자를 이스라엘 백성 진영으로 보내자.
그것도 아주 그들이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여자들만 보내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하, 자신의 입으로 저주를 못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 여자들을 보내서 이스라엘이 스스로 죄를 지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지금 사단이 하는 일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사단을 성경에서 우는 사자라고 해요. 그럼 사자가 우는 걸 본 적 있으십니까? 사자가 사냥할 때 웁니까? 보세요. 울지 않아요. 힘 있는 사자는요, 조용히 가가지고 순간적으로 그 힘을 가지고 그 먹잇감을 잡아가지고 채가지고 죽여서 먹습니다. 그런데 힘이 다 빠진 늙은 사자들이 우는 거예요. 울어서 겁먹는 사람만, 겁먹는 먹잇감만 그들이 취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단이 똑같습니다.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발람이 아무리 저주하려고 해도 저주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들이 스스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으로 스스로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 우리 가운데 아무런 능력을 주지 못합니다. 다만 그들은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속여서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전쟁의 가장 중요한 실체는 우리를 속여서 스스로 그렇게 만드는 것이에요. 지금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에게 와서 그 마음을 빼앗아 가는 거예요. 마음이 흔들리니까 그 정욕의 물결에 자신의 몸을 던져요. 그러면서 무엇 하는지도 모른 채 그 모압 여인들이 청하니까 어디까지 가냐면 삼 절. 자, 삼 절 보세요. 시작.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마음을 뺏기니. 야, 좋다 좋다 하면서 모압 여자들이 야, 거기 한번 와봐 했을 때 거기 갔는데 거기 어디예요? 바알 브올에게, 이방신에게 제사 지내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때 당시에 이 주, 고대 근동에 굉장히 중요한 신 중에 하나가 바알 신이죠. 바알과 그 여신이 또 있어요. 그래서 부부관계를 가질 때에 자녀 출산 능력을 받고 또 그때 농사가 잘 된다라는 아주 굉장히 강력한 신앙이 있어요. 그래서 그 축제의 그 끝은요, 음행이에요. 근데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서 와, 그들이 얼마나 금욕을 하며 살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한번 그 안에서 흘러나오니 걷잡을 수 없게 이스라엘 백성 진영 안으로 파고 들어왔던 거예요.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 엄청나게 진노하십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급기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을 다 목매라고 해요. 아, 이거 엄청난 비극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백성들은 그런 어떤 실, 실정 가운데서 너나 알 것 없이 모두 회막에 모여들어서 거기서 무릎을 꿇고 통곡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그 통곡이 회개로 이어져야 되는데 보세요. 여러분, 기가 막힌 일이 발생합니다. 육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 <laughs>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눈을 믿을 수가 없는 사건이 발, 발, 발생했어요. 이 남자는 시므온 지파의 족장 중에 한 사람, 지도자죠. 시므리라는 사람이에요. 이름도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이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걸 끊어야 되는데 모압 여인을 데리고 자기 장막으로 들어간 거예요. 음행하기 위해서. 이걸 보고 칠 절 시작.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 일어나서 손에 창을 들고 들어가, 창을 들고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그 두 사람을 한 창에 죽여버립니다. 한 창에 두 사람이 같이 끼었다는 것 안에서 그 두 사람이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한 번에 처형해요. 아, 이 사건이 일어났는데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뭔지 아세요? 죽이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회중을 휘젓고 다니고 있었던 그 염병이 사라진 거예요. 와, 이걸 놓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진노가 완전히 그 진영에서부터 다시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걸 거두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비느하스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해석을 해줍니다. 십일 절 시작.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이 질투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출애굽기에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질투. 하나님 뭐 질투까지 하시나. 여러분, 이 질투란 하나님 원래 모든 인간의 감정은요 긍정이 있고 부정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의 감정을 주실 때는 그 감정이 긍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셔요. 한 가지 예를 들면 두려움도 긍정적인 요소가 있어요. 두려움은요 사람을 보호해 줍니다. 두렵지 않으면요 사람이 보호, 위험하다는 걸 몰라요. 그래서 자기 위험 속으로 자기 몸을 던져버립니다. 그래서 두려움도 긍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존재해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죄를 짓지 않고 삼갑니다. 마찬가지로 질투도 긍정적인 요소가 있어요. 여러분, 질투는요, 예를 들어서 나보다 뭐 능력이 많거나 탁월한 사람을 향해서 질투한다. 이것은 열등감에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에요. 그, 그런 질투는 버려야 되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인격체 사이에 언약관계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관계가 오는데, 예를 들어서 아내나 남편이 한 사람이 다른 사람과 사랑을 하면 거기를 향해 질투를 느끼는 것, 이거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질투를 느껴야지 원래 그 두 부부 사이의 언약 관계를 지켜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질투라는 감정은요, 관계를 지켜주는 감정이에요. 관계를 향해서 질투를 하는 것. 그래서 그것이 우리 가운데 생각, 일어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도 독점적인 관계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쏟아, 쏟아 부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거거든요. 그 사이에 누구도 끼어들면 안 돼요. 그것이 시내산 언약이거든요. 부부가 같이 결혼식에 같이 결혼하면서 내가 평생 이 사람과 함께 살기로 결정한 거잖아요. 그것을 이 두 사람의 것도 있고 당연히 이것을 이 사회도 법적으로 보호해주고 있어요. 그럼 이혼할 때 쉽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보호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는요, 부부관계예요. 법으로 이루어졌어요. 언약으로 이루어졌다고요. 그 관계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신을 선택해? 여러분 이것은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그 질투가 있는 거예요. 그것으로 하여금 보호해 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질투로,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는 일들이 저는 일어나야 되는데 이것이 어떻게 일어나야 되냐면, 여러분 이 비느하스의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 앞에 선 우리들이 한 가지를 적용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을 온전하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방해하는 죄의 문제가 있어요. 뭐 지금처럼 이 비느하스처럼 죄를 짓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뭐 죽여버리고 이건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럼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에게 틈타는 죄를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죄를요, 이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미워하는 거예요. 내 육은 그걸 사랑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내 마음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내 육 가운데 그 죄가 끼어드는 것을 내가 정말 싫어하는 거예요. 그 죄가 끼어들 때마다 내 안에 질투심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질투? 이 죄는 나로 하여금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게, 멀게 만드는 그 요인이니 내가 이것을 질투하여 더 이상 이것이 내 삶 가운데 허용되는 것을 내가 싫어하리라. 그럼 질투해 보셨습니까? 질투는 결국엔 그걸 너무 싫어하게 되죠. 너무 싫어하게 돼서 그것이 내 살길에 닿는 거, 내 삶 가운데 들어오는 것 자체를 싫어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이 질투심은 죄를 향하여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 앞에 둔 저와, 저와 여러분이 느껴야 될 감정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죄가 여러분 가운데 틈탈 때 여러분이 그 질투심으로 그 죄를 미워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과 그 태도가 지금 이 시점에 머물러 있더라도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져야 될 때예요.
여러분, 죄를 멀리 하시면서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과 성취 가운데로 불러주시리니 함께 그것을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나를 거룩하게 하소서. 근데 이것은요, 뛰어넘는 거죠. 그건 뭐냐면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그 질투심으로 나의 육 가운데 틈타는 이 죄를 내가 질투하고 미워하고, 하나님 이것은 나와 하나님과 관계를 훼방하는 것이니 주님 내가 이것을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 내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기도할 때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이젠 사무총회 이후에 새로운 모든 사역들이 시작되어집니다. 이 시기 가운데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프신 모든 분들의 그 육을 주께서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